오늘 말씀드릴 제목, 거룩한 길 마무리. 이사야 삼십오 장 팔 절 제가 읽습니다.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구 절, 구 절 거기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얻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첫 번째, 거룩한 길, 영광의 길. 그래서 영광을 우리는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거룩한 길, 우리는 반드시 그 길을 찾아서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귀가 들어오지 못하는 길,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생명의 길이 분명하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욥기서 이십팔 장 칠 절 말씀도 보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팔 절 위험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이 길은 원수도 찾을 수 없는 길. 그래서 제가 어, 스네이크 라인이라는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뱀도 그 높은 산에는 사자와 뱀도 찾, 찾을 수가 없는 곳, 독을 품어도 독이 아무런 효용이 없는 곳, 그곳에서 우리는 그 너머에서 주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사탄과 그의 악령들은 그분 안에 감춰진 이 생명을 우리가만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감춰진, 하나님 안에 감춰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밀한 곳, 거룩한 그곳이 여러분에게는 정말 은밀히 만나는 여러분의 골방이 될 수도 있고 이 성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분은 이곳이 바로 바로 그 밝은 구원의 길, 영광의 빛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심하지 말고 항상 깨어 있어서 이것이 우리가 지금 강조하고 있는 올바른 축사의 방법이. 그런데 우리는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는데 왜 우리에게 신유의 은사가 일어나지 않고 있는가? 왜 문제, 우리에게 문제가 끊이질 않고 있는가? 왜 영광의 빛을 받기만 하면 되는데 찬송하면서 이론적으로 알고 그곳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왜 만나지 못하는가?
이 시간 그 만나지 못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서 정말 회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그곳을 꼭 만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백 년, 십 년 예수 믿고 쓸데없이 딴짓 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만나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 영광의 길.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다 읽습니다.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우리는 세상의 빛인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살면서 그분의 빛을 받으면서 생명의 빛, 구원의 빛을 받으면서 날마다 그분이 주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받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에게 마귀의 시험에서 이기고 고통과 눈물이 없는 행복한 낙원을 이 땅에서부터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뜻을 제대로 알고 받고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영광을 보면 우리도 주의 형상으로 변화가 되어서 우리가 영광의 빛을 받으면 우리도 주님의 형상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변해서 정말 병든 자도 주의 영광을 보면 치료가 되고 문제가 있는 자들도 주의 영광을 보면 다 해결받는 그러한 영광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어둠이 떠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내 심령 속에 어둠이 떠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둠을 떠나서 주의 영광을 봐야 되는데 그렇게 보여달라고 몇 년간 수십 년간 기도하는데 왜 아직까지 영광이 보이지 않을까요? 아직까지 왜 나의 삶 속에 어둠이 깃들어져 있고 아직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을까요? 왜 나에게 그 영광이 비치지 않는가? 그것은 내가 온전히 내 자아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온전히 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의 영광을 볼 수가 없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망하지 않는 자는, 내 자아가 살아남은 자는 아직도 주의 영광이 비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시간 주의 영광을 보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이, 안타까운 사람들이, 정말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는 사람들이 왜 주의 영광을 볼 수가 없는가? 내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습니다. 그리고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주의 영광을 받으려면, 주님을 온전히 따르려면, 우리가 얘기하는 그 길을 걸어가려면, 그곳에서 주님을 만나려면 자기를 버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자기를 버리는 것이 무엇인가? 이십오 절, 이십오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여기에서 목숨이란 혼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 육신의 생각과 마음이 바로 목숨인 거예요. 이것을 버리면 이 자기의 생각과 마음, 인간의 생각과 아집과 고집을 버리지 않는다면, 자기를 버리지 않으면, 이 자기의 생각과 마음이 온전히 죽지 아니하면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해도 그 빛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핵심이에요. 눈을 크게 뜨고 이 핵심을 바로 깨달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아직 망하지 않아서, 그 알량한 자존심이 아직도 남아있어서 내가 그 빛을 못 보는 거예요. 이것은 병을 고쳐달라고 하면서 고쳐달라고 하는 이유와 목적이 대부분의 사람들을 보면 내가 이 병을 고치면 내가 건강하게, 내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위해서 그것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비를, 빛을 비춰달라고. 나를 버려야만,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만 빛이 비춰지는데, 아직도 병이 아파서 곧 죽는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나의 영광을 위해서 그것을 빛을 비춰달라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어야 된다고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한번 읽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다 주의 것이로다. 여러분과 나는 이 땅에 태어나면서 사나 죽으나 모든 것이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그분을 위해서 살기로 작정해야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 때 빛이 비춰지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할 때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기도합니까? 열이면 열, 백이면 백. 지금 죽어가는 사람 앞에 나를 살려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를 세우려고 기도한다. 자기를 높이려고, 자기를 성공시키고, 자기가 모든 곳에서 이기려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의 목표가 틀렸다고요. 자기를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없어져야 되는데 지금까지 나 역시 나를 위해서 영광을 보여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영광을 보여달라고 그래야 되는데 나를 위해서 영광을 보여달라고 했다. 주여, 이 시간 우리의 모든 방향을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영광을 보여주십니다. 왜 영광을 보지 못하는가? 내가 목회하는 목적이 누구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나를, 내 명예를, 내가 이렇게 목회를 잘했다고 나를 위해서, 개인 목회, 가정 목회를 잘했다고, 설교도 마찬가지, 자기가 이렇게 말씀을 잘 전한다고 자기 성공을 위해서 그렇게 몸부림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 내용을 우리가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내용을 잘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기만 남는 거예요. 빛으로 오신 주님을 증거하고 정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자기의 욕심, 자기의 목적만을 추구하는 그러한 설교, 그러한 삶, 그러한 기도를 하기 때문에 영광의 빛이 비춰지지 않는다. 내 사업장을 위해서, 나만은 잘 되기 위해서, 내 가정만을 위해서, 내 건강만을 위해서 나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사나 죽으나 내 건강을 주면 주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 시간 우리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육십 편 백육십이 편 들고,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도다. 나의 영혼이 주님 앞에 가면 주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영광을, 주의 영광을 구한다고 하면서도 아직도 자기가 살아있다. 목적이, 기도가, 삶이, 예배가 전부 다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자기 가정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자기 사업장을 위해서, 자기 목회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거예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들은 저 영광을 볼 수가 없다. 주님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나 죽으나 말에나 일에나 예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잠잠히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승리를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내야 돼요. 하루 종일 우리는 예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까? 그걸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이 시간 그 마음을 회개하고 그 마음을 바꾸는 순간 주의 영광이 비춰질 줄로 믿습니다. 주의 영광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의 권세예요. 하나님의 힘이에요. 주의 영광이 비치면 안 되는 것이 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팔 절 말씀 읽습니다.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케 하셨느니라. 만물로 저에게 복종케 하셨은즉 복종치 않는 것이 하나도 없으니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저에게 복종한 것을 보지 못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위해서 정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의 죄사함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 적용하여 예수 승리를 나타내 보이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직도 믿는 사람들이 아직도 사단의 영향력 아래 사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에게 분명히 자녀의 권세, 능력의 권세를 주었는데 왜 우리에게는 그러한 이적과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가? 지속적인 죄의 습관과 죄의 문제와 질병, 어려움, 문제, 모든 고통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바로 나를 온전히 죽이라고, 나는 날마다 십자가에 달려 죽노라고 하는 바울 사도의 고백이 여러분과 나의 실제적인 삶의 고백이 되어서 빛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때, 온전히 고백할 때, 입으로만 암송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 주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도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 이 믿음으로만 천국 열쇠 예수의 이름을 여러분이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만 받으면 여러분이 땅에서 매면, 땅에서 기도하면 하늘에서도 기도응답을 주실 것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묶고 푸는 열쇠가 여러분의, 여러분의 열쇠, 여러분의 마음에 주님을 온전히 따르느냐 안 따르느냐, 나의 못난 아집과 고집을 없애느냐 안 없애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행복과 성공과 질병과 아픔과 고통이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답은 이제 알았어. 아멘. 나를 온전히 죽여야 돼. 날 온전히 나의 목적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는 것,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지 나의 영광을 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축사의 모든 신유의 은사에 정말 저주를 물리치고 가난을 물리치는 그 권세는 묶는 것 그리고 푸는 것 또한 중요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천국의 열쇠, 바로 예수의 이름, 주님의 마음을 항상 이십사 시간 그 주님의 마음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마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나의 영광을 위한 마음은 주님의 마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이 그 긍휼이 넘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정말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여러분의 삶에 초점을 맞추면 천군 천사가 도와서 아름답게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나를 죽여야 돼. 이건 연습해야 돼. 여러분, 전쟁에서 평상시에 훈련을 많이 한 부대는 전쟁에서 싸움에서 승리하고 피를 적게 흘리는 거예요. 경건 훈련을 통해서 날마다 날마다 나를 죽이는 이 시간 회개의 영이 여러분의 삶 속에 나와서 주님과 하나가 되는 한 영으로, 정말 결론입니다. 거룩한 길, 바로 그걸, 그 거룩한 길에서 주님을 만나야 돼. 영광의 길에서 주님을 만나서 나를 죽여서 내가 온전히 망해야, 내 자존심이 없어져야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자든지 깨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말에나 일에나 온전히 예수님의 승리를 우리가 영광을 돌리면서 그 영광을 받아서 거룩한 길을 찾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거룩한 길, 사단 마귀가 틈타지 않는 길, 아버지 하나님 영광의 빛을 내가 받아서 나를 온전히 죽여서 내 자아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여 죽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영광의 빛을 받아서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새벽의 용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빛을, 주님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남은 여생의 복된 삶이 복되게 펼쳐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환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 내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느냐에 따라서 내 영광이, 내 마음의 영광이 날 살려주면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겠다고 하는 마음만 바꾸면 죽은 자도 살리는 능력의 권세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이 새벽에 우리 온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의 삶 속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